아버지, 내 얼굴을 보지 말고 내 종아리를 봐. 아우! 하, 하, 이. 당신만 장비가 내린다 했지. 그 이야기 너무도 좋아 내 맘속에 감추었지. 어느 날 그 말이 잊고서 내 곁을 멀리할 때면 누가 늦게 당신의 그 말 들려. 아버지, 이리 오세요. 한번 안아드릴게요. 아, 그렇게 겁나게 생겼나 내가? 사랑이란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에 덧없이 지는 그런 꽃도 있으니까. 먼 날 그 말이 잊고서 내 마음 아프게 하면 아무도 몰래 당신의 말. 어머, 이렇게 훌륭한 언니인 줄을 모르고 아이고 이 모질이라고 그랬네요. 죄송해요 언니. 그만 들려주려고. 아이고 우리 어머니 멋쟁이 멋쟁이. 뭐 이게 머리 새끼 쳐갖고 나왔대요. 아이고 어머니 건강하셔요? 다 멋쟁이네 멋쟁이. 야, 그래도 우리 어머님들 계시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가자. 옛날 어른들 말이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그게 왜 그냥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니까 못 노는 겨. 아, 뭐 자꾸 나와요. 새끼 쳐갖고 회장님 새끼 쳐갖고 나온다. 응, 예쁘다고. 다 장발이에요. 예, 속눈썹 팀은요 진상도 이런 진상이 없대요.
응. 여자는 속눈썹에 힘이 크거든. 내 나이가 어때서 템포 열 감고 저 고장난 벽시계 그거 이어서 다 여자키로 해갖고 주자. 어우, 그냥 실실 남자들이 모이기는 모이는데 나 오늘 안 돼요. 왜냐면 이미 예약이 차갖고. 자고로 내 몸값은 내가 올려야 돼. 왜? 저기 바둑 두신 오빠들이 지금 바둑이 터지겠냐? 홍단이가 한번 준다는데 어떻게 한번 해야 해요? 자기들끼리 지금 그러고 있을 거란 말이요. 줄을 서시오. 그러나 오늘은 마감했습니다. 하루에 3명 이상은 손님을 안 받아요. 제가. <laughs> 근데 이제 이런 홍단, 이제 품바 쪽에서 홍단이가 좀 야한 소리를 잘해요. 그리고 덩치가 있다 보니까 야한 소리를 해도 야한 소리 같지가 않대야. 왜? 어떤 분들은 진짜 어떤 모질이들은 내가 오빠 한 번 할래? 그러면 진짜 주는 줄 알고 진짜 주는 줄 아는 사람 안 줘요. 내 마음은 주고 싶어. 근데 이 씹새들이 내 걸 못 찾아. 내가 조만간에 돈 벌어갖고 여기다 타투를 하려고 찾아오시는 길 해갖고. 근데 너무 쉽게 찾아오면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두 바퀴 반 정도 돌아서 유턴을 시켜서 <laughs> 여기 왔다가 다시 유턴 한번 시켰다가 쭉 내려. 생각만 해도 웃긴다. <laughs> 나 진짜 아유 이 모질이들. 그렇게 길을 내줘야지. <laughs> 이제 여기다 타투하는 동시에 가격도 올라가. 지금은 시간당 12,000원인데 타투? 아니 기본 5시간. 왜냐면 2시간에 못 찾더라고 얘네. 그 기본 짧게는 3시간, 길게는 5시간 해갖고. <laughs> 우리 아버지 이제 이해가 돼갖고 이제 웃으시네. 그리고 우리 저기 언니들도 아유 나이가 몇인데 내 못해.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얘기요. 눈만 껌뻑껌뻑 거리고 있지 말고. 어? 좋아하는 노래 뭐 있어?
저는 화등.
화등. 그리고 언니 너는? 항진이? 아우 씨발 그게 언제적 노래인데. 해줄게. 해줄게. 이렇게 해야 재밌지. 내가 아라처럼 북을 열심히 치거니. 나 얘기했잖아. 나는 북 잘 쳐요. 저도 장구도 잘 쳐요. 근데 왜 안 해? 지 젖에 맞은 트라우마가 있어갖고 그 뒤로 안 쳐요. 내가 이따 북 한번 쳐줄게. 내가. 봐봐봐 봐봐봐. 큰가 안 큰가 봐봐봐. 뭘 보려고 해.
진짜 봤어. 진짜 봤어요. 고개 넘어갔어요.
난 너 그럴 줄 몰랐다. 일부러 너한테 간 건데 몰라고. 너 이제 앞으로 3개월 동안 그거 시동 뒤졌어. 이제 시동 안 걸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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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네.
너무 불알 죽여놓고 다니고 나는 주특기가 남자들 불알 죽이는 게 내가 전립선 걸리신 분들은 내가 잘 살린다 내가. 자, 시계바늘 고장난 벽시계 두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차렷. 우리 인제 오신 우리 아버지들께 바치고 뭐. 자, 5번으로. 와, 빠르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바람이요 느낌도 이런 걸 바란 거지. 그대만이 정말 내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잘한다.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우리 주마주마님 소중한 슈퍼챗 장민이 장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노랭이 버리고 홍단이 언제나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좋다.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아이고 오라버니 고맙습니다. 어느 날 거울 속에 어머나 귀여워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예 오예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오, 춤 배우러 다니셔 춤.
이렇게 인물을 몰라보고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계속해서 건강하시게. 자, 자. 야, 아버지 점잖게 앉아 계실 때는 몰랐는데 아버지 그렇게 사셔야 돼. 그래야 안 늙어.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랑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하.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한두 번 쫓아가다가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